안녕하세요. 마음시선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이번 2022년 서울국제도서전에 제가 입주한 마포출판문화센터 platform_p 부스에서 주말 동안 입주사들에게 공간을 빌려줘서 저도 마음시선의 책을 가지고 나가게 됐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행사를 그동안 열 수가 없었잖아요. 도서전 자체가 오랜만이기도 했고 마음시선 이름으로 참가하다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동안 출판사 편집부에서 일을 했으니까 도서전을 하면 몇 시간 정도 지원을 나간 적은 있지만 하루 종일 나가 있었던 건 처음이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서전을 경험하고 느낀 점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도서전 나가기 전에 준비를 했는데 여태껏 마음시선 이름으로 나온 7권의 책을 모두 가져갔어요. 200권 이하로 들고 갈 수 있었는데 저는 전부 190권을 가지고 갔고요. 저한테는 1.5테이블 정도의 공간이 주어졌는데 가서 책을 놓으니까 5종을 딱 놓으면 보기 좋더라고요. 사실 저는 우리 책을 너무 사랑하니까 190권은 너무 적은가? 다 팔고 책이 없어서 못 팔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진심으로 했는데 이건 괜한 걱정이었습니다. 6월 4일인 첫째 날에 9시쯤 도착해서 책을 진열했고요. 저희 부스는 조금 끝쪽에 있어서 10시 30분쯤 되니까 사람들이 천천히 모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옆으로는 독립출판구역이 크게 있어서 그곳을 먼저 둘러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았고 platform P에 있는 책들도 독립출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느꼈던 건 한번 듣고 이름을 알 수 있는 출판사가 아니면 출판사 이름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었어요. 객관적으로 솔직하게 평을 하자면 독자들 입장에서는 도서전에 와서 문학동네나 민음사, 김영사 등등 마음속에 정해놓았던 곳을 들렀다가 둘러둘러 발길 닿는 대로 오다 보니까 다음 곳이 platform_p 부스가 아니었을까, 그리고 마음시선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었고, 그래서 책을 사서 가시면서도 출판사명은 끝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반 정도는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큰 출판사들이 아니라면 자잘자잘한 출판사들은 다 비슷하게 느끼는 것 같기도 했어요. 나가기 전에는 마음시선을 다 알고 찾아오실 거야 했던 것이 실제로 나가보니까 마음시선을 아는 분은 별로 없다 로 변했는데 그렇다고 막 침체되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오신 분들이 책 그 자체만 보고 설명을 듣고 사가셨거든요.
아무튼 처음엔 마음시선과 우리 책을 다 아실 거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첫째 날 오전에는 제대로 된 책 설명도 붙여놓지 못했는데요. platform P에서 나온 다른 출판사들을 보니까 책 설명을 엄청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물론 책 표지를 보고 다가오시고 저의 설명을 듣고 구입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제가 준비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자꾸 미련이 생기더라고요. 도서전 특성상 어떤 굿즈를 드릴 수 있는지, 우리 책을 얼마나 짧고도 임팩트 있게 소개할 수 있을지 더 철저하게 준비했어야 됐는데 아차 싶어서 급조한 손글씨로 저도 바로 책 소개를 붙여놓았어요. 그리고 독자분들을 직접 대하면서 책을 소개하다 보니까 각각의 분들이 어떤 점에 반응하는지도 알 수 있었는데요. 같은 책에서라도 어떤 분은 표지 제목에, 어떤 분은 자신이 좋아하는 작가의 추천사에, 어떤 분은 제가 소개하는 카피에 끌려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책마다 독자를 끌어당기는 한 가지, 그것이 작가 이름이든 표지든 카피든 후킹 포인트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이후에는 얼마나 독자에게 필요한 부분을 맞춤 설명하느냐가, 다시 말해서 소개를 하는 저의 역할이 중요했고요. 그러고도 구매는 결국 독자의 선택이에요. 다른 좋은 책들이 너무나도 많으니까요. 물론 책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다 아는 부분이지만 매너리즘에 빠지면 놓칠 수가 있잖아요. 이번 도서전에서 크게 깨달았는데 정말 진심으로 책을 처음부터 기획할 때도 위의 것들을 놓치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제가 책을 소개할 때 그 책의 특장점을 내세울 수 없다면 이미 틀린 기획이에요. 그리고 그 특장점이 나에겐 좋지만 독자들에게 소구하지 못한다면 그것도 틀린 기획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기획 단계에서부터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하면, 즉 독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지 생각하면 저희의 책을 더욱 효과적으로 독자들한테 소개할 수가 있고요. 그 장점이 딱 하나가 아니라 몇 가지는 있어야 독자들에게 더 만족감을 줄 수 있어요. 첫째 날은 그렇게 정신없이 흘러갔고요. 집에 도착하니까 10시가 다 되어서 피곤해서 눕고 싶었지만 다음 날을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책 소개 카피를 다시 손글씨로 준비했어요. 사실 깔끔하게 프린트하고 싶었는데 집에 프린터가 없어서 손글씨로 썼고요. 6월 5일은 저에게는 2일차이자 도서전 마지막 날이었는데요. 도서전 마지막 날이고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적을 줄 알았는데 웬걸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 어제처럼 10시 30분쯤 되니까 구석에 있는 마음시선의 자리로도 독자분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러고는 5시까지 계속 사람이 끊이질 않았어요.
전날에는 마음시선 팻말을 위쪽에 붙여놓았는데 일단 아침에 와서 다른 출판사들이 어떻게 했는지 찬찬히 살펴보고 팻말을 아래쪽에 붙여놓으면 눈에 더 띄는 것 같아서 그렇게 바꿨어요. 그리고 손글씨로 쓴 책 소개를 책 위에 붙였고요. 첫날에는 마음시선 책을 한 권 구입하시면 엽서 한 장을 드렸는데 도서전에서 처음 알게 된 책을 한 권 구입하는 것도 독자로서는 큰 결심이다. 이미 손이 무거운 입장에서는 특히 그렇다 싶었고 엽서 한 장을 증정하는 것이 기분은 좋을 수 있지만 책을 구매하는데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마음시선 인스타그램을 팔로잉하면 엽서를 증정해주는 것으로 바꿨어요. 그래도 어제 해봤다고 뭔가 좀 더 말도 쉽게 나오고 정신없는 와중에도 막 힘들지는 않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는 걸 느꼈고요. 다만 또 한 가지 느낀 건 오전에 platform_p 팀장님이 제 옆에서 도와주시면서 편히 보세요 라고 말하시는데 팀장님의 목소리가 진짜 편한 거예요. 그런데 편히 둘러보세요 라고 하는 제 목소리 자체가 편한 톤은 아니었다는 거. 뭔가 어색했다는 거. 그래서 그걸 스스로 느끼고는 다음부터는 안녕하세요 라고 멘트를 바꿨어요. 그게 더 낫더라고요. 이번에 저희 지인들도 찾아와주고 인친님들도 찾아와주고 또 인친님 중 한 분은 저를 도와주려고 막 앞에서 책을 들고 같이 팔아주시기도 하고 고마운 분들이 참 많았는데요. 잊지 않고 은혜를 갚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들 건네주시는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힘이 되었습니다. 도서전에서 만난 많은 독자님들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걸 느낀 자리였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가 있으면 꼭 다시 참가하고 싶다고 생각했고 앞으로도 좋은 책을 많이 내서 계속 마음시선의 이름으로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